손가락이 지금 아프시거든요. 여기가 사이가 넓은데 얘가 좁죠. 여기 아프세요? 안 아프죠? 예, 여기도 안 아프고. 근데 여기 어떠세요? 예, 여기도 아프죠? 예, 여기도 아프고. 그죠? 이 라인 자체가 다 아픈 거예요. 예, 여기도 아프고. 갈수록 더 아프죠? 그래서 여기를 벌려줘야 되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해서 벌려주고, 이 라인이 안 돌아왔으니까 이 라인을 기혈수조로 길을 내주시고, 여기도 길을 내주시고, 예, 그런 다음에 여기 손가락이 아프다 하거든요. 자석금압침으로 다 해서 이렇게, 예, 오독오독해 관절마다 이렇게 해서 손목까지 여기 위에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가장 빠른 방법 해볼게요. 자, 어떠세요? 시원하죠? 짝 펴졌네. 자, 이렇게 해보세요. 어떠세요?
아주 부드러워요.
네, 부드럽죠? 예, 수고하셨습니다.